사람이 시대의 표징에 대해 올바른 판단이 서면 56. 무엇을 해야 할 것인지에 대해서도 올바른 판단이 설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그들 무리 앞에 계시고 그들이 들었으므로 죄 가운데서 머뭇거릴 겨를이 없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어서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59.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은 일에 대한 사건. 13장. 갈릴리에서 온 어떤 순례자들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희생제물을 드리던 도중에 총독 빌라도가 그들을 학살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로마 총독이 그렇게 사람을 죽이는 것은 가장 큰 신성 모독에 속했습니다. 이런 사건들이 로마에 대한 유대인의 증오에 불을 붙였고 결국 반란을 일으키게 만들었으며 주후 70년 예루살렘 멸망을 초래했던 것입니다. 18명이 무너진 성벽에 망대에 치여 죽은 사건. 실로암 연못 근처에 있는 성벽의 망대가 무너진 사건으로 당시의 인과응보 사상에 따르면 재앙과 갑작스런 죽음은 언제나 특정한 죄에 대한 하나님의 불쾌함을 표시하는 것이었습니다. 욥 4:7. 그러므로 그러한 방식으로 고통당하는 사람들은 어떤 심각한 도덕적 잘못이 있는 것으로 보여졌습니다. 예수님의 대답. 예수님은 재앙과 인간의 악 사이의 관련성을 부인하시지 않았습니다. 그런 모든 고통은 궁극적으로 인간의 타락에서 비롯된 저주의 산물이기 때문입니다. 창 37에서 19. 나아가서 특정한 재난들은 실제로 악행의 열매일 수 있습니다. 잠 24, 16. 그러나 그리스도는 그런 재난으로 고통당하는 사람들보다 자기가 도덕적으로 우월하다는 사람들의 관념을 책망하십니다. 그리스도는 모든 사람에게 회개를 촉구하셨는데 모두가 갑작스러운 파멸의 위험 속에 처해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앞에 두 가지 재앙 1절, 4절 이 특별히 악한 사람들을 뽑아 죽게 하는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 모든 죄인에 대한 경고라고 대답하십니다. 만약 회개하지 않는다면 심판의 재난이 결국 모든 사람에게 미칠 것입니다. 누구에게도 죽음을 준비할 시간이 보장되어 있지 않으므로 바로 지금이야말로 모든 사람이 회개할 때입니다. 3. 5절 고후 6이 무화과 나무의 비유. 진멸의 심판 전에 마지막 은혜의 유예기간이 시작되었습니다. 호 9 신미 71-4렘 83 29 17. 이러한 은혜의 기간이 지나가기 전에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안식일에 등이 굽은 여자를 치유하시다. 예수께서 회당에서 가르치시면서 허리가 꼬부라진 한 여자를 보고 불러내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으로 그 여자는 더러운 귀신에게서 해방되어 회당의 모든 사람이 보는 앞에서 꿋꿋이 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10에서 13절. 회당장은 출애굽기 20장 9, 10절을 근거로 왜 안식일을 범하느냐라고 지적합니다. 예수께서 회당장과 그가 대변하는 종교적 노선을 겨냥하여 그들의 외식을 꾸짖으십니다. 그들은 안식일에 자기들의 가축들을 외양간에서 풀어내어 물을 먹입니다. 성경의 어디에도 안식일에 소나 나귀에게 물을 먹이거나 병을 치료하는 것을 금하지 않습니다. 바리새인의 안식일 전통은 실제로 고통을 당하는 사람들보다 동물들에게 더 높은 가치를 부여했습니다. 결국 안식일의 목적을 망각한 것은 그들 바리새인들입니다. 14에서 17절 마기 27.
겨자씨와 누룩 18에서 21절 마 13 31에서 33 막 4 30에서 32. 하나님 나라는 그 나라에 관한 소식이 선포되고 받아들여지는 곳이면 어디든지 그 공간과 형태를 점점 더 확대해 갑니다. 행 1 6에서 8 8 12 19 8 20 25 28 23 31. 좁은 문과 닫힌 문. 주여 구원을 받는 자가 적으니까 한때 그리스도를 따라다니던 큰 무리가 빠져나가고 신실한 소수만이 남았습니다. 23절 요 6 66. 큰 무리가 아직도 말씀을 듣기 위해 오기는 했지만 14, 25 헌신된 추종자들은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게다가 그리스도의 말씀은 마음의 열정이 없는 사람들을 낙심시키려는 듯이 보일 때가 많았습니다. 14, 33. 그리스도 자신도 그 길이 너무 좁아 찾는 사람이 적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마 7, 14. 부활 이후 오직 120명의 제자만 예루살렘에 있는 다락방에 모였으며 행 1, 15. 갈릴리에서는 겨우 500명 정도가 모였습니다. 고전 15, 6, 6, 24, 34, 마 28, 16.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이 말씀은 갈등 속에서 겪는 강렬한 싸움을 의미합니다. 힘쓴 공로로 천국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적 자만심을 버려야 하고 진리를 지키고 사탄의 저항과 싸워 이겨야 하며 예수께서 요구하시는 의가 있어야 합니다. 그 좁은 문은 언젠가는 닫힐 것이며 25절 마 25 10에서 12. 예수께서 요구하시는 의가 없는 사람은 그 문으로 들어갈 수 없습니다. 닫힌 후에 문을 열어달라며 주님을 안다고 항의하지만 한번 닫힌 문은 다시는 열리지 않습니다. 많은 유대인들이 원래대로면 그 문으로 들어갔을 터인데 제외될 것입니다. 반면에 이방인들이 그곳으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결정적인 것은 24, 25, 27절에서 언급된 기준들 뿐입니다. 헤롯의 적개심과 그리스도의 탄식. 몇몇 바리새인들이 헤롯이 예수를 죽이려 한다는 중대한 정보를 제공했습니다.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의 권위로 헤롯을 여우라고 하셨습니다. 헤롯의 권력 앞에서 무기력했던 바리새인들은 예수의 담대함에 충격을 받았을 것입니다. 헤롯이 그리스도를 죽이겠다고 위협했지만 때가 이르기 전에는 누구도 그리스도를 죽일 수 없습니다. 33절 요 10, 17, 18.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34, 35절. 병아리를 품은 암탉의 이미지 속에서 드러나듯이 이 말씀 속에 그리스도의 말할 수 없는 부드러운 심정이 드러납니다. 하나님의 긍휼을 드러낸 이 표현은 마지막 때를 향해 가고 있는 그리스도의 통곡 19, 41에 대한 전조가 됩니다. 목자 없는 양 같은 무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마음이십니다. 마 9, 36.